이십이 년 삼월 삼십팔 번 보겠습니다. In the early stages of modern science, 현대 과학의 초기 단계에 그때 scientists, 과학자들이 communicated, 소통했습니다. Their creative ideas. 그러니까 어, 여기 이제 타동사로 이렇게 소통한다 하면 우리말로 자동사가 돼버리기 때문에 어, 타동사로 쓰려면 이렇게 전달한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자신들의 creative ideas를 전달합니다. 대개는 무엇에? 자, largely, 여기서 largely 대체할 수 있는 표현 찾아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찾아주시고 대개는 뭐를 통해서? by publishing books, 자, 책을 출판해서 소통을 했다. This modus operandi인데요. 자, 이 뭐 어려운 말인데 밑에 주석은 달려 나오겠지만 뭐 없으면 지웁시다. this가 있으니까. 자, 이것이 앞에서 말했던 그런 방식이겠죠. Is illustrated, 이게 나타납니다. Not only by Newton's Principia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but also by Copernicus의 On the Revolutions of the Heavenly Spheres 뭐 이런 데도 나타나고 Kepler's The Harmonies of the World나 아니면 Galileo's Dialogues Concerning the Two New Science 뭐 이런 데도 나타나는데, 자, 쌤은 뭐 과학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요런 각각이 아주 간략하게요. 깊이 찾으면 안 돼요. 영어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어떤 책들인지 살짝만 친구들한테 소개해 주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With the advent. Advent는 이게 뭐 도래, 아, 도래는 약간 이제 우리가 이제 지양하는 표현이라서 시작할까요? 시작. With the, 무엇의 시작과 함께 with the advent of scientific periodicals. 자, peri period가 어떤 그거죠. 기간이잖아요. 그 기간별로 나오는 정기 간행물 우리가 periodical 아니면 periodic 복수로 periodicals 이렇게 부릅니다. 과학 정기 간행물의 등장과 함께 such as the Transaction of the Royal Society of London. 자, 이것도 어떤 잡지인지 대충 간략하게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그것과 함께 간행물의 등장과 함께 books의 지위는 어떻게 됐을까요? Gradually yielded, yield. 어, yield. 요거 좀 조사해 주세요. Yield. 길게 얘기 안 할게요. Yield가 뭔지 좀 알려주면 재밌, 재밌습니다. 이것도 단어가 yielded ground, 어떤 기반을 양보했다 할게요. 그냥 여기서는 누구한테? To the technical journal article 한테 as 뭐 같은 뭐 같은 as the chief, 아 아니 뭐로서죠. As the chief form of scientific communication. 그래서 이제 chief form이니까 대표되는 형식이잖아요. Scientific communication의 대표 형식이 여기 이제 books에서 여기로 이제 넘어갔다는 건데 요 yield 넣어서 요 부분 쌤이 지금 해석을 조금 어, 너무 대충 했죠? 한번 정확하게 한번 더 해석해 주면 좋겠습니다. Of course, 물론 books were not abandoned. 이게 뭐 버려진 건 아니래요. Altogether 깡그리, 부정문에 altogether 붙으면 뭐 깡그리 싸그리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깡그리 사라진 건 아니야. As 어, Darwin's Origin of Species가 shows, 보여주듯이 뭐 하듯이네요. Even so, 자, 그런 그런데도 it eventually became, 자, 그것은 자, 그것은 became 뭐가 되었다. 이게 책인가요? 뭔지 놓쳤네, 쌤이. 자, 요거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시고요. Became possible, 가능하게 되었대요. 어, 아, 책이 아니네. 아, 이제 쌤도 이제 느낌이 왔는데 그래도 발표자들이 얘기합시다. 뭐가 가능해졌냐? For scientist들이 to establish a reputation.
어, 어떤 명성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이건 미, make에 조금 어려운 표현이잖아요. 그죠? 명성을 만들어요. 뭐에 대한 명성이냐면 for their creative contributions, 자기들의 어떤 창의적인 기여죠. 과학에 하는 기여죠. 그러니까 과학적인 연구 뭐 이래도 되겠습니다. Without publishing a single book length, 책 길이의 어떤 treatment, 처방, 처방할게요. Of their idea에 대한 책 길이만큼을 안, 안 하고도 기여할 수 있게 된 거죠. For instance, 예를 들면 the revolutionary ideas, 혁신적인 아이디어입니다. That 어떤 아이디어냐면 earned, 벌어다 줍니다. 이거 동사 좀 특이하게 썼어요. 아인슈타인에게 his Nobel Prize를 안겨다 준. 요거 give처럼 쓴 거죠. give처럼 썼어요. 이 사람한테 이것을 주다처럼 쓴 겁니다. 자, 대시가 들어갔네요. Concerning 어디에 관한 이제 considering으로 해도 좋습니다. 이거 the special theory of relativity 뭐, 뭐 해석 안 할게요. And 그리고 photoelectric effect 뭐 여기에 관한이죠. 관한. 요 이제 요게 있는데 요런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는데 appeared 나타났습니다. As 뭘로서 papers 논문의 형태네요. And Annalen der Physik라는 뭐 그런 논문의 형식으로 또 등장했다라고 합니다. His status, 자, 그래서 요거 지위잖아요. 그죠? 요건 아인슈타인이겠죠? 아인슈타인의 지위입니다. As one of the greatest scientists로서의 of all time. 요거는 통산이죠. 통산. 역사를 통틀어. 그래서 어, 역사상 가장 위대한 그 과학자로서의 그런 지위는 does not depend, depend 어, 의존하진 않았습니다. On the publication of a single book. 책의 형태로 꼭 나왔던 건 아니다 하면서 글이 끝났네요. 네, 제목이나 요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